안녕하세요. 서울보석의 보석지입니다. 순금 목걸이 40돈이나 50돈이라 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안되세요. 40돈, 50돈 제작하면 너무 커져서 절대 이쁘지 않습니다. 하며 고중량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안된다 손시레를 많이 쳤고요. 실제 50돈 구매 후 후회한 고객님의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볼륨 체인은 20돈, 30돈까지가 착용하면 와우 크다 라고 느끼고 멋스럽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알맞은 크기입니다. 그만큼 중량 대비 20돈, 30돈 목걸이 크기에 만족도가 높은데요. 실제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20돈 볼륨 체인 목걸이입니다. 어떤가요? 같은 중량의 면체인이나 팔각체인처럼 넓고 대나무 체인처럼 입체감 있는 형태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볼륨 체인은 10돈에서 20돈으로 중량이 한 배 올라갈 때 크기가 2배 이상 커지는 목걸이입니다. 그럼 20돈에서 10돈 올라간 30돈 크기는 어떨까요? 짐작이 가시겠죠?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30돈 볼륨 체인 목걸이입니다. 2배 커진 느낌 확실히 드시나요? 30돈보다 더 크다면 생각만 해도 너무 큰 것 같습니다. 30돈까지만 추천드릴게요. 30돈 주문하신 고객님의 출고 소식을 드리면서 20돈 크기도 같이 소개해드리는 것인데요. 사실 앞선 영상에서 소개한 것처럼 10돈, 7돈, 5돈도 남성분들이 충분히 만족할 만한 크기의 볼륨체인 목걸이입니다. 볼륨체인 목걸이는 99.9% 제품이라서 추후 매입 시 구매한 중량만큼 골드바로 교환도 가능하고요. 중량 업그레이드 시에도 분석료가 없기 때문에 추가되는 금값과 공임만 있으면 돼서인지 구매한 고객님들이 목걸이가 5돈에서 10돈으로, 10돈에서 15돈으로 자꾸 커지고 있습니다. 커지면 커질수록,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순금입니다. 분석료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죠? 순금 제품 대부분이 99.5% 제품이라서 10돈 반지를 주고 다른 순금 제품으로 바꾼다 가정할 때 한 돈당 4,000원에서 6,000원 정도 빠지는 금액입니다. 10돈이면 4만원에서 6만원, 당연히 중량이 커질수록 만만치 않게 들어가는 금액인데요. 서울보석에서 판매하는 99.9% 제품은 추후 골드바로 교환 가능하거나 업그레이드 시에 분석료가 없다는 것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20돈, 30돈 볼륨체인 목걸이 자세한 크기와 형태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잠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보석지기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순금 20돈, 30돈 볼륨체인 목걸이가 완성되었습니다. 마디에 반짝이는 손커팅을 넣어 시선을 확 사로잡고 있고요. 와, 크네 라는 첫인상을 강렬하게 주는 볼륨체인 목걸이입니다. 상당히 멋스러운데요. 꺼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20돈 볼륨체인 목걸이는 마디 넓이 7mm, 마디 길이 13mm 크기입니다. 마디를 자세히 보면 면으로 채워진 마디에 손커팅을 넣었고요. 마디가 서로 엇갈리게 만들어서 같은 형태의 마디를 90도로 교차하면서 연결해서 만든 목걸이입니다. 마디에 빈 공간을 만들어서 크기를 키웠지만 시선은 커팅 부분을 바라보고요. 서로 교차돼서 디자인되고 연결되었기 때문에 착용하면 빈 공간이 눈에 띄지 않는 목걸이입니다. 정말 디자인이 잘 된 목걸이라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30돈 볼륨체인 목걸이는 마디 넓이 9mm, 마디 길이 17mm 크기라서 마디 두께가 엄청나게 커진 볼륨입니다. 통통한 마디가 위압감을 주는 느낌이라서 20돈이면 충분하다는 기분이 들게 하고 있습니다. 40돈, 50돈 하면 안된다 손실에 쳤던 이유 이제 아시겠죠? 20돈 볼륨체인 목걸이, 30돈 볼륨체인 목걸이, 여러분 생각은 어떤가요? 하나만 선택해 보세요. 목걸이는 순금 중량에 18K 잠금 장식을 18K 잠금 장식을 별도 중량으로 추가해주고 있고요. 볼륨 체인은 18K 붕어 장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입체감 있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붕어 장식이 사용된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순금 함량 99.9%로 제작된 볼륨체인 목걸이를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을 보고 궁금하신 것 영상 댓글이나 전화 문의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